주로 언제 퇴사 충동이 드나요? 음, 출근할 때마다 거의 늘 퇴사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그래도 특별한 순간을 하나 꼽는다면 내가 뭔가 실수를 해서 남들한테 큰 피해를 끼치고 그걸로 인해 남들이 힘들어하는 걸 볼 때 가장 이 자리를 박차고 뛰쳐나가서 숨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대리입니다. 회사에 다니기 싫을 때마다 글을 쓰다 어쩌다 작가가 된 한대리입니다. 우울증과 불안장애와 친구처럼 잘 지내려고 노력 중입니다. 실제로도 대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불안은 나쁜 걸까요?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? 불안이라는 게 이제 어쩌면 여러 가지 상황을 미리 걱정하고 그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이런 행동들을 많이 취하게 되는데, 저는 그게 제가 회사 다니면서 가지고 있는 장점인 줄 알았거든요. 왜 남들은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지 않고 이렇게까지 철저하지 않은가에 대해서 오히려 마음속으로 비난을 하던 사-, 날들이 있었는데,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면 그렇게 불안해하고 일하지 않는 시간에도 계속 회사 생활을 곱씹어보는 제 행동이 굉장히 제 마음을 깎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. 책을 내게 된 거는 어, 불안장애 상담을 하면서 이제 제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, 어떻게 행복했고 어떻게 불안했는지를 좀 기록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거를 차근차근 적어 나가다 보니까 또 어느샌가 이렇게 한 편의 책까지 나올 정도로 글을 많이 써내려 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작가가 되었습니다. 단번에 행복해지는 행복 버튼, 음, 강아지 영상이나 새로 출시된 펜, 그리고 예쁜 하늘, 이런 것들을 보면 단번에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일할 때는 너무 마음이 힘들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컴퓨터 옆에 강아지 영상을 하루 종일 띄워놓고 일할 때도 있고, 가끔 너무 일이 하기 싫어지면 회사 문방구로 막 뛰어가서 새로 출시된 펜을 발견하고 하나 사면서 굉장히 기뻐하면서 돌아오기도 합니다. 가끔 날씨가 좋을 때는 그냥 창밖을 바라보면서 하늘 구경만 해도 조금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매일 아침 출근의 원동력은? 음, 지고 싶지 않은 마음인 것 같아요. 지고 싶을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. 출근하기 싫은 마음, 무거운 몸뚱아리, 그리고 날씨 같은 것들에 져서 그냥 아, 오늘 회사 가지 말까? 내일 퇴사할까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, 그럴 때마다 아, 이런 기분에 질 수는 없어. 이렇게 패배자가 될 순 없어 라고 생각하면서 출근을 하곤 합니다. 그 외에도 회사의 좋은 것들만 자꾸 생각하려고 노력하기도 해요. 회사에서 밥을 주고 또 회사에 가면 굉장히 시원하고 실내에서 일하다 보니까 쾌적한 환경이 있어서 배가 고플 때면 아, 오늘 회사 가서 밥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당신에게 회사란 애증의 관계입니다. 사실 책에는 회사의 좋은 점, 회사의 순기능에 대해 거의 이야기를 안 쓰긴 했지만 그래도 회사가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어, 일을 통해 얻는 성취감, 그리고 어떤 집단에 속해 있다는 것에서 느끼는 소속감 같은 것들인데요. 이런 것들이 불안에서 조금 더 헤어나올 수 있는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퇴사를 안 하고 있는 것도 큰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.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내일 출근은 하기 싫습니다.